이 번 三国志通晓汉文通晓人生 랑꼬즈 쉐탕. 안녕하십니까. 삼국지를 읽으며 한문도 익히는 삼국지 강독 시간 그 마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문장을 보겠습니다. 묘입주 하후운. 묘, 묘는 하묘를 얘기하지요. 예, 하태후 오라버지죠. 하묘가 입주 들어와서 주 아래기를 하태후에게 아래에서 말하기를 대장군 보좌 신군하니. 자, 지금 이 하묘는 누구한테 뇌물을 받았습니까? 이 환관들한테 뇌물을 받았지요. 그러니까 뇌물을 받은 만큼 두둔을 하려고 지금 하태후를 찾아온 거예요. 혹시 이 하진이 죽이게 되면은 하태후가 못 죽이게 말리라는 그런 뜻의 얘기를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자, 대장군 보좌 신군하니, 대장군께서 다시 말해서 하진, 하진을 얘기합니다. 하진이 보좌하면서 신군, 새로운 황배를 보좌하면서 불행인자오 전무살벌하오, 불행 행하지 않고 인자 어질고 자비로운 행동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어질고 자비를 베풀지 않고, 전무 오로지 무는 힘쓸 무자 오로지 힘쓰고 있어, 살벌 사람을 죽이는 데만 힘쓰고 있어. 금무단 우욕살 십상시 한다니, 지금 무단이 아무 이유도 없이 또한 욕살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누구를? 십상시. 지금 다시 또 십상시를 죽이려고 하니 차치란지 도야요 후납 기연하오. 차치란지 도야오 후납 기연하니, 차치 이는 차 이는 취하는 것이죠. 뭘 취하는 거예요? 란지도, 란지도 어려운 길을 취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어려운 길이라는 것은 전란의 길을 택하는 것이죠. 나쁜 길이죠. 그 말이에요. 후납기, 하태후가 납 드릴 납자 받아들였어요. 기언, 그 말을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고개를 끄덕였겠죠. 그런 뒤에 소경 잠시 뒤에 하진 입백후하야 욕주 중연하니, 아닌 게 아니라 이제 하진이 또 들어왔어요. 하진이 입해서 백후, 백은 여기서는 아래를 백자입니다. 아래의 길을 후, 하태후에게 아래의 길을 욕주 중연하오리다. 중연은 이 환관들을 말합니다. 환관들을 주 죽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아래. 그러니까 하후왈, 하후가 말하기를 중관 통령 금성의 한가 고사오. 중관은, 중관이라는 것은 여기는 환관을 얘기한 겁니다. 내시들이 통령 금성, 통령이라는 것은 통솔하고 있어요. 대소사를 다 통솔해. 뭘? 금성. 금성은 황제가 계시는 거처를 금성이라고 그럽니다. 거기는 아무도 출입을 못한다 해서 그 말 금자를 써놓은 거예요. 한가 고사오. 그러니까 황제의 거처를 이렇게 방비하고 모든 것을 통솔하는 것은 환관의 일인데, 이것은 또 한가 고사오, 황나라 황실에서 고사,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통적인 일인데 그런 얘기입니다. 선제 신기천하하야 이욕 주살 구신한다니. 선제, 선제께서 돌아가신 황제께서 신기 버릴 기자 천하, 세상을 버린 지가 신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욕 너는 하고자 한다 그 말이에요. 주살 죽이려고 한다. 구신, 그 선제를 모셨던 옛날 신하들을 모조리 죽이려고 하니 비중 종묘야 아닌가. 비 아닐 비자 중, 중하게 여기지 않는가 그 말이에요. 뭘? 종묘야, 종묘사직을 중하게 여기지 않는가. 왜 그런 식으로 주, 종묘사직이 중요한데 그런 죽이는 일만 하려고 그러는가 하고 아주 꾸짖는 거예요. 진 본시 몰 결단지인이라. 진은 하진은 본시 본래 몰 없다 그 말이에요. 없을 몰자 결단진, 결단력이 없는 사람인지라. 청태후원 유유이출하니, 청태후, 청 들을 청자 태후원, 태후 말을 듣더니 유유, 유는 예, 예 하고 대답만 하고 이출, 그리고 나서 나왔다 그 말이에요. 물러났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무 소리 못하고 예예 꾸지람만 듣고 물러나왔어요. 원소영 문활하야 대사 약하오. 원소가 기다리고 있다가 영 맞이해서 문활 하진을 맞이해서 묻기를 대사 약하오, 대사가 약하 어찌 되어 갑니까?
그렇게 물어보니까 진왈 하진이 말하기를 태후 불윤이니 여지나하요. 태후께서 불윤 윤허하지 않으시니 허락을 하지 않으시니 여지나하요 여하 그러니까 어찌하겠소 그 말이요. 지나 그것을 어찌하겠소. 나는 내가 그 말이요. 내가 그것을 어찌하겠소. 태후께서 윤허를 안 하신데 내가 어떻게 혼자 하겠소. 그러자 소왈 가소 사방 영웅지사오 칙병내경하야 진주 엄수하옵시다. 자, 소왈 원소가 말하기를 가소 소집을 해서 사방 영웅지사, 사방에 있는 그 영웅지사들을 소집을 해서 불러서 늑병내경하야, 늑병은 병사들을 거느리고 내경 서울로 올라오게 해서 진주 엄수합시다. 모조리 죽입시다. 누구를? 엄수 환관들을 모조리 죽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태후가 승낙을 안 하니까 전국에 있는 군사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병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서울로 오라고 그래가지고 환관들을 죽이도록 합시다. 그렇게 하니까 차시 사급하야 불용태후 부종이라. 차시 그때가 되면은 사급 사태가 급박하니 불용태후 부종이니라. 불용 용납하지 않을 수 없다. 않는다. 태후 부종, 부종이라는 것은 따를 종자, 태후도 따라, 따르지 않을 수, 용납할 수 없다. 그 말은 이중부정이지요. 그러니까 태후께서도 따르지 않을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따를 수밖에 없다. 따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얘기예요. 진왈 차계 대묘. 진왈 하진이 말하기를 차계 이 계책이 대묘, 아주 절묘하군요. 절묘할 묘자. 그러면서 편발 격지 각진하야 소부 경사합시다. 편 즉시 발 발해서 경, 경문을 발해서 지 이를 지자 각진, 각진의 경문이 이르게 보내가지고 소부경사 부를 소자 불러오도록 한다는 게 불러와서 도착하도록 경사 서울로 불러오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하진이 즉시 경문을 각진으로 보내서 군사를 서울로 불러오도록 하려 했다. 이것은 이제 거사를 일으키겠다 그런 뜻이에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성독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삼국지 사십일 회라. 묘입 주하우운하니 하묘가 하태후를 만나 아랜다. 대장군 보좌 신군하며 대장군께서 새 황제를 보좌하며 불행인자하고 전무살벌하니 어질고 자비를 베풀지 않고 오로지 사람을 죽이는 데만 힘쓰시다니 금무단 우 욕살 십상시하오. 아무 이유도 없이 다시 십상시를 죽이려 하는 것은 자칠안지도야오. 후납기연하니 이는 전란의 길을 가는 것이지요. 하태후도 이를 받아들인다. 소경 하진 입백후하니 욕주 중연이라. 잠시 뒤에 하진이 입궁하여 황간을 죽이겠다고 아뢰니 하후왈 중관 통령 금성에 한가 고사오. 하태후가 말하기를 중관이 금성의 대소사를 통솔하는 것은 한나라 황실에서 옛부터 전해 내려오는 일인데 선제신기 천하에 이욕 주살구신한다니 선제께서 세상을 뜨자마자 너는 선제의 신하를 모조리 죽이려 한다니 비중종묘야 아니라 종묘를 중히 여기지 않는 것 아닌가. 진본시 몰결단지인이라. 하진은 본래 결단력이 없는 사람이라서 청태후원 유유이출하니 태후 말을 듣고 그저 예예하며 물러나므로 원소 영문할 대세 약하오. 원소가 하진을 맞이하여 묻는다. 대세는 어찌 되었습니까? 진왈 태후 불윤이니 여지나하오. 하진이 말하되 태후께서 윤허하지 않으시니 내가 어찌하겠소. 소왈 가소 사방영웅지사하야 늑병내경하면은 진주 엄수하오리다. 원소가 말하기를 사방의 영웅들에게 병사를 거느리고 서울로 올라오게 하여 내시들을 모조리 죽이게 하옵소서. 차시 사급하면은 불용태후 부종하오리다. 그때가 되면 사태가 급박하니 태후께서도 따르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진왈 차계 대묘로군. 하진이 말하기를 이 계책이 참 절묘하군요. 편발 격지각진하야 소부 경사하리다. 하진은 즉시 경문을 각진으로 보내서 군사를 서울로 불러오도록 하려고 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